안녕하세요. 자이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 사우동에 위치한 사우아이파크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1300세대로 총 14개 동입니다. 최고층수 24층으로 준공연도 2018년 4월경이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1.16대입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 방식이며 평형은 24평, 30평, 33평, 41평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사우 역세권 도보거리, 사우초, 금파중, 사우고등학교, 중심상권, 학원가 등이 밀집해 완벽한 교육환경과 인프라를 구축하며 시네폴리스, 풍무역세권 개발, 김포한강선 등 다양한 투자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41평 내부를 공유합니다. 판상형 포베이 주방 맞통풍형으로 거실 발코니 확장형입니다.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형 중심의 주방 패턴입니다. 편리한 동선과 다양한 수납 및 팬트리 공간을 연출합니다. 주방 옆 발코니 공간입니다. 보일러 및 세탁기 자리가 위치합니다. 주방용품 보관에 용이한 팬트리 공간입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요. 자동 빨래 건조대 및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 안방 구성으로는 넓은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이 위치합니다. 실외기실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공간입니다. 욕조가 설치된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현관 전실 및 신발장 공간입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것으로 김포 사우동에 위치한 사우아이파크 41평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파트 매매나 전월세 찾으시면 언제든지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